짠. 오, 신기해. 잠시만요. 편식이라네요. 네, 이번 실시간은 처음으로 키는 실시간인데요. 오늘은 감성 슬라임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아니, 어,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. 제가 지금 세로 모드라 가지고, 세로 모드라서, 아니다. 실시간 오늘 처음 켜서 쓰는 법을 잘 몰라요. 음, 어, 아무도 안 들어와 주실 것 같은 느낌입니다만. 필터 바꿨어요. 예쁘죠? 하고, 어, 뭐야. 음, 끄는 법은 다 알았고, 제발 누구라도. 네, 일단 이번 실시간은 꺼야 할 것 같은데요. 이번 실시간은 그냥 이대로 음, 대충 끄고요. 어, 오후 다섯 시쯤에 다시 한 판 크게 벌여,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. 쟤, 아니. <laughs> 실시간. 잠시만요. 얘를 고정시켜야 하는데 고정을 어떻게 시키지? 얘를? 이렇게 하면 윗부분만 보일 텐데. 한 손 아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아니요. 어떡해, 진짜. <laughs> 아니다. 아, 차. 어... <laughs> 안 되겠네요. 피아노에서 해야겠습니다. 제가 피아노 연습할 때 많이 이렇게 하거든요. 어머, 요거 밑에 게 다 보이죠? 얼굴도 보일라나?
기포가 많아서 이렇게 됐습니다. 선풍기 소리랑 매미 소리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역겹네요. <laughs> 어, 뭐야, 렉 걸렸어. 렉. 예쁜 꽃스프링. <laughs> 네, 저 다시 왔습니다. 어디 갔다 왔어요. 손이 너무 커 보이잖아. <laughs> 이러면. <laughs> 어, 여러분은 개학 며칠 날이세요? 저는 현재는 이천십팔 년, 어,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. 저는, 어, 삼 일 후에 개학이네요. 어, 망했네요. <laughs> 아, 숙제 덜 했다고. <laughs> 진짜 빡세게 해야겠다, 진짜. 어, 반대손. 어, 여러분, 저 이만, 음, 실시간 끄겠습니다. 여러분, 아무것도 못했네요. 네, 아무도 안 들어와 주셔서 그래요. <laughs> 오후쯤에는 많이 들어와 주시겠죠? 응. 오후쯤에는 많이 들어와 주실 거야. 제발 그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네, 그럼 여러분, 저는 오늘 오후 다섯 시 많이 넘어서, 어, 변하윤님, 안녕하세요. 오, 들어오셨어. 오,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와, 그렇게 댓글은 없어졌다고 한다. 아, 어, 다른 분들, 제가, 음, 무명인이라서 못 들어오신 거일 수도 있고, 안 들어오신 거일 수도 있습니다. 어. 으아, 현아윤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일빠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
어, 말할 게 별로 없어졌다는. 그러면 저는 다른 액계, 와, 저도 감사드립니다. 저는 다른 액계를 들고 오겠습니다. 액계 천국이네요. 이쪽에서 음, 변하윤님, 이쪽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 번 골라보세요. 네, 밥 먹어봤습니다. 알겠습니다. 저는 십여입니다. 하윤이 친하게 지내보자. 이 번이요? 이 번이 얘였죠? 어. 네, 이 번이 얘였습니다. 자, 알겠소, 하윤아. 가끔씩은 나한테 그냥 반말해도 돼. 하윤이 빼고 아무도 안 들어올려나? 이, 이. 하윤이 하트. 에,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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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, 투, 이, 이. 하윤이를 위한 언니의 마음이야. <laughs> 아, 하트. 음, 마카롱 티비 몰라. 왜 그래?
음, 지금 하윤이 빼고 아무도 안 들어왔네. 아, 그러면 구독해줄까? 하윤이, 하윤이랑? 실시간에 아무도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하윤이가 유월한 구세주야. 응, 알겠어. 예. <laughs> 괜찮냐? 얘가 지금 이게 부서질 대로 다 부서졌어, 진짜 이거. 잘 안 보이려나? 요거. 어, 초점, 초점, 됐다. 이거 부서질 대로 다 부서졌어, 요 안에 있는 거. <laughs> 다시 감성 슬라임으로 교체. 짠! 아, 진짜 융, 내 실시간에서 융차 하시는 분 안 오시겠지? 안 오시면 좋겠네. <laughs> 응? 왜 그래? 아무도 안 들어와 주려나? 어, 진짜? 음. 네, 롬셸님 안녕하세요. 어, 네, 반모 받고 있습니다.
하윤아, 언니가 물어볼 게 한 게 있는데, 어, 네, 롬셸님, 저도 심여입니다. 어, 그 유튜버, 반박한 유튜버 닉네임 기억하고 있어? 어, 그럼 알려주라. <laughs> 이렇게 렉 걸리냐고. 그러면 저는 토키를 준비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그러면, 어, 준비하는 것도 다 해야겠네? 아, 고마워. 알겠어. 나도 해줄게. 자, 그러면, 어, 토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제 정해줘 봐봐. 아, 그러면 나한테 알려주라. 디슈님, 알겠소? 잠시만. 글씨 좀 쓰는데 화면 좀 안 보일 거야. 기다려줘. 응, 하윤이 안녕. 됐다. 주제 정해줘 봐봐. 할 게 없다. 초키를 하지 말 걸 그랬나? 과일? 알겠어. 자, 기다려봐. 빵. 음.
맞춰봐봐. 오, 바나나. 맞았어. 다음에, 잠시만. 자, 이 번. 됐다. 음, 모르겠으면 힌트 써도 돼요. 힌트. 음, 베트남에서 주로 서식하는데 시작은 용. 시작은 용. 내 글씨체가 너무 작아서 못 알아볼 수도 있어. 용 뭐. 이쪽에 뭐를 하면 됨. 오호. 힌트가 있어. 땡. 이쪽에 열심히 줄을 긋고 있어. 뒤에 닭 쪽에. 됐다. 땡. 밑 받침은 아랑 또 한 개가 더 들어. 용간, 땡. 자, 용. 오, 용과 맞어. 그러면 내가 알려주기 전에 했으니까 두 개 하고, 이번에는 아이돌 해볼까? 응, 잠시만. 그러면, 비비.
됐다. 비읍, 티귿, 시옷, 시옷, 니은, 디귿. 얘 힌트하면 얘랑 얘 글자는 알려줄 수 있어. 마지막이랑 첫 번째 글자. 아, 그래? 그러면 아이돌은 빼보자. 그러면 롬셸이 네가 다시 정해줘. 응? 웽? 반박있니? 아, 색깔? 알겠어. 응? 응? 음. 그럼 일단 롬셸이 네가 두 문제 맞췄으니까 내가 너 소원 한 개 이루어줄게. 소원 한 개 정해봐봐. 이거는 계신데. 응, 알겠어. 실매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지?
어, 어, 실매 하는 법 아니? 롬쉐라 미안한데. <laughs> 네, 칠알못이야. 아, 소원 없어? 실매하는 법을 모르는디, 내가. 음, 너는, 롬쉐라, 너는 실시간에서 그 실매하는 법 아니? 모르면 가르쳐주라. 잘 모르겠죠. 음. 어, 실시간 하는 법? 실시간 키는 법 말이야? 응, 알겠어. 이쪽에, 어, 이쪽에 롬쉘이 네 사진이 뜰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, 이렇게 맞을라나? 대충 그릴게. 요렇게 있고, 넌 없을 수 있는데, 이렇게 실, 아니, 저거 실시간으로 티비에 보내는 법이 있어. 그러면 이쪽에서 요 영상 버튼을 클릭해. 그러면, 음, 다음에, 그러면, 어, 네 계정이 허락을 안 한다면 이쪽에 파랑색 바탕에 글씨가 뜰 거고, 요 위쪽에, 요 위쪽에 영상 찍을 때 필요한 소품들이 뜰 거야. 어, 나갔네. 시모로. 어, 들어왔다. 과연 롬쉐리가 맞을까? 응? 뭐가 아니니? 어, 해피아리님 안녕하세요. 어, 어, 어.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녹화 기기랑 요 밑에 파란색 창이 뜰 거야. 그러면 그쪽에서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이십사 시간 동안은 실시간을 켤 수 없어. 그 다음에 며칠 지나고 나면 켤 수 있거든? 이쪽에 밑에는 네가 찍은 영상들이 이렇게 뜨고 요 위쪽에는 반이 나눠서 실시간 실시간 스트리밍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는 음, 그 제목 정하고 사진 찍으면 바로 실시간 시작돼. 끝. 한 번 나가셨나 보네. 그러면 나도 이만 실시간 끌게. 안녕. 어, 나 이미 끌 거였는데. 오빠 때문에 실시간 꺼야겠네. 실시간 끌게. 안녕. 오늘 오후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실시간 켤 수도 있을 거야. 안녕.